자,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정결한맘주시옵소서. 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결한맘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맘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정결한맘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맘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변치 않는 마음, 변치 않는 마음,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우리에게 정결한 마음을 오늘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내가 죄악 가운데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 안에서 거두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구원의 기쁨이 우리 안에 회복되게 하시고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 변치 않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과 온전히 교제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레위기 2장 1절부터 16절까지인데 제가 부분 부분 읽겠습니다. 자, 1절부터 3절을 먼저 읽게요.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아멘. 자, 조금 이따가 또 그 뒤에도 잠시 볼 텐데요. 자, 오늘은 두 번째 5대 제사 중에 어저께 번제를 했고 오늘은 바로 소제입니다. 이 소제는 곡식을 가루를 내어서 여호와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중에 또 남은 곡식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제사장에게 그것을 드려서 기업이 없고 그리고 또한 <coughs> 물질을 허락하시지 않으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것으로 하여금 이제 그 곡식으로 끼니를 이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또 배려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그 두시 탈출 컬투쇼를 잠깐 들은 적이 있는데 거기에 보니까 이제 오늘은 뭐가 문제야 라는 그런 코너가 있는데 어떤 그 자매가 이제 글을 올렸어요. 그래서 무슨 내용이냐면 남자친구가 자꾸 저에게 신발을 선물하네요. 그래서 3개월 동안 7켤레 신발을 받았어요. <laughs> 이렇게 하면서 이제 사연이 올라왔어요.
그러면서 자기는 생각하기를, 이 선물의 의미가 이제 이 신 신고 예쁜 꽃길만 걸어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7켤레를 사줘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 그런 여인에게 아직도 그 이해를 못하겠냐고, 내가 굳이 우리 헤어지자고 말을 해야 되겠냐고, 이거 신발 신고 나에게서 도망가라고, 제발 떠나라고 내가 이거를 준 건데도 그렇게 못 알아듣겠냐고, 그러면서 헤어지자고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그러면서 그랬는데 이 자매는 <laughs> 그런 뜻이었나요? 막 이러면서 그래도 7켤레 신발 생겨서 좋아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렸더라고요. 사랑하는 사이에 이렇게 선물도 주고 그러면서 그런 어떤 기념일 또는 어떤 그 사람의 생일 그런 때 이제 서로 선물을 나누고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을 또 표현하기도 하죠. 오늘 제가 왜 그런 얘기를 드렸냐면 이 소제라고 하는 것이 히브리어로 민하라고 합니다. 민하. 민하를 직역하면은 첫 번째 의미는 조공이라는 뜻이에요. 조공은 어느 나라의 속국이 이제 그 속국이 된 자가 그 어떤 사람에게 이제 좋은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드리는 것을 이제 조공이라고 하죠. 자, 근데 뭐 조공은 느낌이 뭔가 강제로 억지로 이렇게 내는 느낌이잖아요. 두 번째 의미는 선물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 민하는 오늘 여기 소제의 민하는 바로 두 번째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억지로 드리는 무엇이 아니라, 근데 우리도 뭐 11조나 뭐 감사헌금 막 하기 싫은데 막 봉투 주니까 추수감사, 뭐 신년감사, 성탄감사 하기 싫은데 막 <laughs> 봉투 나눠주고 하라 그러니까 억지로 하는 그런 것도 있고, 11조도 이거 안 하면 괜히 찜찜하고 벌 받을 것 같고 그러니까 그렇게 억지로 하는 경향이 있는데, 원래 이 소제라고 하는 것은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선물로 우리 간에 너무나도 좋은 관계 속에 내가 너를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선물을 드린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심심치 않게 <laughs> 헤어지는 커플을 보면은 내가 여태까지 준 선물 다 내놔 <laughs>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더럽다 치사하다 그러면서 다 가져가라 이제 이러면서 뭐는 <laughs> 이런 얘기들 좀 들은 적이 있는데, 그만큼 이 선물이라는 것은 서로 사랑하는 사이에 교제하고 그리고 또한 그 마음을 확인하고 그리고 또 내가 감사를 표시하고 내가 너를 생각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소제에 무엇을 첨가하라고 하냐면 오늘 1절에 보니까 기름을 붓고 유향을 놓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뭐 기름 하면은 뭐 성령의 기름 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죠. 유향. 유향이 뜻하는 바는 기쁨을 뜻해요. 그래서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고 그리고 그것이 기쁨으로 드려지는 그 선물이 바로 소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인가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 정말 이게 부득이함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조공처럼 바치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선물과 같이 정말 좋은 관계와 교제 가운데 그렇게 이 선물을 소제로 이렇게 나눌 수 있다면, 그래서 그것이 기꺼이 드리는 기쁨의 제물이 된다면은 가장 좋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읽을 부분은 11절부터 제가 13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자, 너희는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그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자, 아멘. 여기에서 넣지 말라고 하는 것은 바로 누룩과 꿀입니다. 그리고 꼭 넣으라고 하는 것은 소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소금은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 자, 언약이라는 뜻을 가지기도 하고요. 이 소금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잘 알겠지만 무엇인가를 짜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거를 변하지 않도록 하는 속성이 있어요. 자, 그런데 누룩과 꿀에는 어떤 속성이 있죠? 변하게 하는 속성이 있어요. 자, 발효할 때 빵에다가 누룩, 이스트를 넣어서 그것을 부풀게 하고 발효를 시키고, 뭔가 쌀에다가 누룩을 넣어서 그걸로 뭐 막걸리를 만들고, 이런 식으로 누룩과 꿀은 변하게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반면에 소금은 변하지 않게 하는 그런 성질이 있어요. 하나님께 제가 이 레위기가 전제로 하고 있는 것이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하나님과 사람 사이든 사람과 사람 사이든 관계는 반드시 깨지게 돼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그만큼 비신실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관계를 이렇게 회복할 때 제가 번제를 드린다고 했는데 그 번제를 통해서 다시 관계가 회복되었을 때 이제는 제가 딴 마음 먹지 않겠습니다. 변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사실은 그 제물에 소금을 쳐서 그러면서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계속해서 교제를 하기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소금을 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또 누룩과 꿀을 침으로 말미암아 변질되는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여호와께서 절대로 누룩과 꿀을 넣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난 이후에 그의 마음이 이제 이렇게 하나님과 관계가 불편하게 되었죠.
다윗이 가장 괴로웠던 것이 그 일로 말미암아 주의 성령이 거두어질까봐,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될까봐 가장 다윗은 두려워하였다는 거죠. 그러면서 정결한 마음, 깨끗한 마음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마음에 소금을 치고 끼어들었던 누룩과 꿀을 다 회개하고 다 토설해내고 다 뱉어내고 그 위에 소금을 쳤을 때 마지막 가사가 그런 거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이렇게 하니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소제의 의식을 가지고 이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조공을 드리시듯 정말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선물을 드리듯 내가 정말 성령의 기름을 부음받아서 정말 유향을 섞은 기쁨의 그런 마음으로 여호와께 무엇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십일조든 감사든 여러 가지 헌물 또 후원이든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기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이 하나님께 이렇게 또 나아가고 드림에 있어서 정말 누룩을 넣어 꿀을 넣어 그것이 변하지 않도록 그렇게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뭐 예를 들면 누룩이라는 건 이런 거죠. 어떤 내가 정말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는 것에 내가 이것을 이렇게 드리면은 하나님께서 뭐 더 많은 것으로 복을 주시겠지? 뭐 맞을 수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그런 마음을 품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 안에 누룩이나 꿀이 들어가는 것이죠. 그것이 아니라 정결한 소금을 쳐서 정말로 내가 변치 않는 마음으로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이 세상의 풍조가 섞여들어서 누룩이나 꿀로 이렇게 우리가 변질되지 않도록 온전한 말씀과 기도로 소금이 쳐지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2장을 통해 소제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소제라고 하는 것 정말 민화라고 하는 뜻으로 조공과 선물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하나님께 드림에 있어서 조공처럼 정말 하기 싫은데 속국으로서 억지로 함이 없었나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정말 사랑하는 연인 관계에 사랑하는 <clears throat> 사이에서 내가 그것을 <clears throat> 기꺼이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clears throat> 그렇게 드리는 그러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누룩이 끼지 않기를 원합니다. 꿀이 들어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정말 나의 마음을 변질시키는 다른 생각이 들어와 정말 또 하나님과의 교제가 틀어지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아니라 정말로 온전히 소금이 쳐짐으로 말미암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언약과 같이 정말로 나도 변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을 향한 변치 않는 마음을 내 안에 주소서 하고 기도했던 다윗과 같이 오늘도 그와 같이 간구하오니 저희에게 변치 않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정말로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 예배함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기꺼이 예물을 드리고 또한 하나님과의 우리와 관계 속에서 누룩이나 꿀이 들어가지 않고 소금을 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 바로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누룩과 꿀이라는 세상 풍조가 아닌 언약의 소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변치 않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또 이 하루를 보람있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일정 하나하나 기도하시면서 그 일정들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또 오늘 그 일정을 통해 만나게 될 사람들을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서 하소연하거나 중보기도를 부탁하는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자신의 그런 고민과 또한 꿈과 소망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